사랑하는 수정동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병철 목사입니다. 유월 팔일 화요일에 드리는 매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부르실 찬송가는 사백이십구 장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입니다. 찬송은 형편에 따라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개인적으로 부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학개 이 장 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삼백십 쪽에 있습니다. 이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강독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너희 가운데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아멘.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라는 제목으로 묵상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현대를 사는 사람들은 크기와 숫자에 민감합니다. 살면서 판단하고 선택해야 하는 것들이 많아졌기 때문일 것입니다. 음식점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그 대상이 적을 때는 선택이 어렵지 않았습니다. 익숙하고 편한 것을 선택하면 됩니다. 그러나 같은 음식을 파는 점포수가 많다면 고민해야 합니다. 같은 값에 이왕이면 좋은 선택을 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이때 사람들은 매장이 크고 근사해 보이는 곳이나 손님이 많은 곳을 선호하기 마련입니다. 그게 안전한 선택이라 믿기 때문입니다. 요즘처럼 경쟁이 심한 시대에는 모두가 크기 경쟁을 치열하게 합니다. 숫자 싸움이 대단하지요. 하지만 이런 삶은 서로를 피곤하게 할 뿐입니다. 시인이자 목사인 고진화는 천국에는 아라비아 숫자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숫자라는 게 사람들을 서열화하고 계량화하고 줄 세우는 것이지 않습니까? 모든 가치가 숫자로 환원되는 세상입니다. 사람들은 성적, 점수, 연봉, 재산, 아파트 시세에 목숨을 건 것처럼 보입니다.
주식에 빠진 사람들은 하루 종일 오르락내리락 하는 숫자 막대에 희비가 엇갈립니다. 숫자 앞에서 우정도 박애도 인간적 친밀함도 뒷전으로 밀려나는 것 같습니다. 아름다움과 몸까지도 숫자로 관리되기에 피트니스 센터는 새로운 신전이 되었습니다. 체중, 몸매, 체질량을 관리하는 전문가는 무슨 성직자처럼 대우받습니다. 자본주의라는 제도도 결국 숫자로 움직이는 것이니 현대인들이 몸과 마음은 이렇게 하여 그 질서에 확고히 포획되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신앙인들조차 큰 교회와 작은 교회를 가르고 교회의 크기에 따라 목회자나 성도들의 믿음이 평가받는 것만 같습니다. 작은 교회 목회자가 갖는 열등감이라고 말한다면 딱히 할 말은 없습니다만 은연중에 그런 잣대가 교회에도 적용되는 것이 사실 아닌가요? 억울하면 출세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교인 수를 늘리고 무리하여 교회를 크게 건축하려고 열심을 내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마다 백향목이 되어 모든 나무들 위에 군림하고 싶어 할 때 작고 보잘것없는 겨자씨 풀을 비유로 들어 천국을 가르치셨던 예수님은 이런 세상과 교회를 향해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성전을 지음으로 삶의 중심을 세우려 했습니다. 뜻은 장했으나 척박한 땅에서의 생존이 어려워지자 환멸이 찾아왔고 성전 건축은 뒷전으로 밀리고 말았습니다. 사는 것도 힘겨운 판에 성전을 짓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이때 선지자 학개는 성전 건축을 포기했기에 삶이 어려워진 것이라고 말하며 성전 건축을 독려했습니다. 뜻이 바로 서야 삶도 회복된다는 것입니다. 학개의 독려에 사람들의 마음이 움직였고 다시 성전 건축 공사가 재개되었습니다. 그렇게 성전터가 정비되고 기초가 놓일 때 통곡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전 솔로몬 성전의 영광과 웅장함을 기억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성전 공사가 재개된 것에 감격해서 눈물을 흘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초라한 규모를 보고 통곡했던 것입니다. 오랜 세월 모진 풍파를 견디며 살아온 연장자들의 울음은 다른 이들까지 의기소침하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 중요한 것은 규모가 아니건만 사람들은 거기에 집착했습니다. 그 규모가 마치 자신들의 초라한 삶의 형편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만 같았을 것입니다. 그때 학개를 통해 하나님의 메시지가 전달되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학개 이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의기소침해 있는 백성들에게 굳세게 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힘을 내라는 격려의 메시지입니다. 이 말이 본문에 세 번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크기가 아닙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라는 만군의 여호와의 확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그 옛날 애굽에서 나올 때 내가 너희와 맺은 바로 그 언약이 아직도 변함이 없고 나의 영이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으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라가 멸망하기 전 아직 성전이 건재할 때 에스겔은 온갖 부패의 온상이 되었던 솔로몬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난 성전 혹은 교회는 더 이상 교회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절망하고 있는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며 내 영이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작은 시작을 부끄러워할 것도 두려워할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과 맺은 언약이 건재하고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신다면 대체 주저할 것이 무엇이란 말입니까? 세상에는 큰 교회와 작은 교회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살아있는 교회와 죽은 교회가 있을 뿐입니다. 우리 수정동 교회가 언제나 하나님의 영이 머무는 살아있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람들이 성전의 아름다움에 넋을 놓을 때 주님은 그 성전의 무너짐을 보셨습니다. 진리를 권위로 바꾸고 거룩함을 이익으로 바꾼 성전 혹은 교회는 마치 모래 위에 세운 집과 다를 바 없습니다. 이 땅에 주님의 이름으로 세워진 교회들이 이 두려운 진실을 깨닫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영이 머무는 교회만이 병든 세상을 치유하는 주님의 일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늘 망설이면서 실행의 시간을 놓치는 어리석음에서 벗어나 지금 마땅히 해야 할 일을 시작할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상으로 오늘 묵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사랑하고 사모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평안하시고요. 주의 은총 가운데 강건하시기 바랍니다.